I found you. Two worlds collided. I see forever in your eyes. You're everything to me, darling. I can't believe we made it here. Now I promise you, I will love you forever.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2월의 신부 김찬희입니다.
김찬희 남편 될 사람 박장수라고 합니다.
제가 이제 중학교 때 장수를 처음 만났어요. 15살 때 학원에서 이렇게 만났었는데 그때 장수에 대한 저의 첫인상은 키가 굉장히 크고 좀 도도하다, 시크하다. 중학교 때 장수가 나한테 고백을 하긴 했는데 너무 늦게 한 거야. 그래서 타이밍이 좀 안 맞아서 내가 장수를 못 만나고 다른 애를 만났었고, 근데 그때 아쉬움이 있어서 크면은 장수를 다시 만나겠다라는 스스로 혼자 계획을 세웠어.
찬희가 중학교 때를 얘기해서 저는 20살 이후를 얘기를 해볼게요. PC방 가고 있는데 누가 부르더라고요.
이제 집 앞에 걸어가고 있는데 장수가 있더라고. 이제 계획한 대로 해야 되니까
근데 그때가 좀 기억이 많이 남아요. 왜냐면은 저는 그때는 별 감정이 없었거든요. 근데
가서 이제 번호 물어보고 이렇게 하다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네? 고백은 이제 장수가 했는데, 장수가 했지.
선유도를 갔었는데 애가 갑자기 뭐 여태까지 재밌게 놀던 애가 갑자기 돌변해서 화를 내더라고요. 왜 고백을 안 하냐고. 그래가지고 저는 진짜 어이가 없었고 황당해서
고백 내가 이렇게 너무 푸시해서 했다고. <laughs> 화내서.
이제 오해를 풀고 그렇게 다시 사귀게 됐죠. 그때부터.
근데 어느 날 내가 햄버거가 너무 먹고 싶어서 장수한테 햄버거 먹으러 가자라고 하고 만나기로 했는데 그때도 한 20분 전인가 아마 파토를 냈을 거야. 근데 이제 그러고 있는데 할 거 하고 있는데 장수가 문 열어보래. 근데 문 열어봤더니 가족 수대로 햄버거 세트를 놓고 갔더라고. 그래서 되게 고맙고, 아 진짜 애 진짜 괜찮은 애다 이런 생각을 했었지.
그때가 선유도 갔을 때가 제일 기억이 남죠. 그렇긴 한데 그래도 이제 결혼하기 직전인 지금이 제일, 지금 순간들이 제일 기억이 남는 것 같아요.
진짜 내가 하나를 꼽자면 장수는 사람에 대한 예의와 존중이 있는 애다? 딱 이거야. 그래서 예를 들어서 톨게이트 같은 데 지나갈 때 막 아줌마들한테 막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한단 말이야. 그런 것도 너무 예쁘고, 그러니까 주차하러 갈 때 주차 요원들이 길 안내 같은 거 해주잖아. 그럴 때도 하나하나 다 고개 숙여서 인사를 해주거든. 그러니까 난 이런 모습이 되게 좋아.
어, <laughs> 직설적입니다. 너무 직설적이고
아니, 저기요, 장점이에요.
그게 오히려 장점이 돼서 사람들이 찬이 주변으로 많이 모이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되게 오랫동안 만났는데 장수가 한결같이 잘해주고 예뻐해주고 되게 내가 어떤 결정을 해도 지지해주고 좀 이런 모습에서 그냥 자연스럽게 결혼은 장수랑 하겠구나 이렇게 생각했지.
해보고 싶은 것도 해보고 많이 해봤고 이제는 결혼을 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이 들어서 이제 프로포즈를 했죠.
지난 기념일 때 장수가 그동안 만났던 사진들을 정리해와서 앨범으로 이렇게 만들어 온 거예요.
원래 제가 예전부터 굳이 프로포즈를 남자가 해야 되는 그런 생각을 좀 버려라 그렇게 좀 얘기를 넌지시 했는데 씨알도 안 먹히더라고요.
정말 기대도 안 했는데 프로포즈하고 좀 하니까 옛날 그런 기억들이 딱 이렇게 지나가면서 좀 감동적이더라고.
잘했다고 생각이 들었죠. 앞으로도 하고 싶은 일 다 하면서 살았으면 좋겠어요. 어디에다 구애받지 않게.
지금처럼만 해주면은 나는 진짜 고마워하면서 살 수 있을 것 같고, 지금까지는 내가 장수한테 엄청 의지를 많이 했었는데 이제는 좀 힘든 일이 있고 하면은 장수도 나한테 좀 의지를 하고 좀 고민 같은 것도 좀 같이 나누고 이랬으면 좋겠어.
네, 항상 만날 때마다 잘해주시고 이뻐해 주셔서 정말 몸둘 바를 몰랐었는데요. 앞으로도 예쁜 사이가 될 수 있게, 아들 같은 사이가 될 수 있게 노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님, 아버님, 안녕하세요. 우선 장수를 이렇게 훌륭하게 키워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일단 장수한테는 제가 정말 잘할 거고 그거는 정말 믿으셔도 되고요. 어머님, 아버님께도 제가 진짜 시부모님이라 생각하지 않고 부모님이라 생각하고 정말 저도 딸 같은 모습으로 좀 그렇게 잘 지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늘. 파이팅!
네, 사랑하는 아버지 어머니 덕분에 막내가 결혼을 하게 됐네요.
엄마, 아빠, 평생 엄마, 아빠 너무 속상하게만 하고 못된 짓만 하다가 이렇게 가는 것 같아서 진짜 많이 미안하게 생각하고 있어.
항상 버팀목이 돼주셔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 그만큼 잘 컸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엄마랑 아빠가 나를 위해서 얼마나 많이 희생을 하고 또 엄마 아빠의 젊음을 나한테 바쳤다는 거 늘 기억하고 있고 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결혼을 하고 저도 가정을 꾸릴 건데 저희 가족처럼 화목하고 항상 사이가 좋은 그런 가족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을 할 테니까 지켜봐 주세요. 아버지 어머니 사랑합니다.
눈물 날 것 같아.
그리고 내가 어떤 집에 태어났어도 이제 엄마 아빠가 나를 키워준 것만큼 그렇게 사랑해주고 이렇게 잘 키워주지 못했을 거라고 생각을 해. 그러니까 엄마 아빠도 항상 나한테 못해준 거, 부족했던 거 생각하지 말고 앞으로도 계속 우리 잘 살아왔던 것처럼 행복하게 살자. 그리고 나도 좋은 가정 꾸릴게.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일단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코로나로 힘든 시국에 저희 결혼식이 잠시나마 쉴 수 있는 쉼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저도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희 커플 보면서 좀 결혼하고 싶다라는 생각 많이 들도록 그렇게 될 거예요.
네.
자, 하나, 둘, 셋.
잘 살겠습니다.
잘 살겠습니다.
<laughs>
아쉬워져도 둘이서 세 잔.